안녕하세요. 빅데이터 플랫폼 활용 분야 신사임당팀의 발표를 맡은 원윤정입니다. 저희 팀은 부동산 데이터를 활용한 소상공인 매출 등급 예측을 주제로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과 같은 순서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분석 배경 및 목적입니다. 고금리, 고물가에 더불어 대기업과의 경쟁으로 인해 많은 소상공인들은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요식업과 같이 진입장벽이 낮아 개업과 폐업의 비율이 높은 업종에서는 정확한 매출을 진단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에 소상공인들은 어떻게 성장하고 생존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이러한 상황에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았습니다. 따라서 본 프로젝트의 주요 목적은 소상공인의 매출 등급을 정확히 예측하는 것과 이를 활용하여 소상공인과 지역 경제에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소상공인의 매출을 안정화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정확한 매출 등급의 예측은 소상공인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이를 기반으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는 소상공인에게 적합한 위치와 업종을 선택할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팀이 수행한 분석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분석은 데이터 수집, 전처리, 모델링, 그리고 시각화 및 활용 방안 제시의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데이터 수집입니다. 매출 등급 예측을 위해 추가적으로 수집한 외부 데이터는 다음과 같으며 각각의 수집 이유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왼쪽의 표를 보시면 서울시 상권 분석 서비스에서 점포수, 개폐업수, 인구수, 임대 시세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이때 점포수와 개폐업수는 경쟁 정도와 관련되고 인구수 데이터는 잠재 고객수에, 그리고 임대 시세 데이터는 매출 등급 산정식에 관련되는 변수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매출 등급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데이터들을 다양한 출처로부터 수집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공간 데이터를 활용하여 지하철 개수와 대학교 여부를 변수로 사용하였는데요. 해당 변수들의 생성 과정에 대해서는 다음 페이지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하철역과 대학교 주변은 유동인구가 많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이 잘 반영되도록 주어진 필지의 좌표를 기준으로 반지름 오백 미터 크기의 버퍼를 생성하고 필지별로 포함하는 지하철 버퍼의 개수를 카운트하여 필지별 지하철 개수 변수를, 그리고 필지별로 대학교 버퍼 포함 여부를 영과 일로 출력하여 대학교 여부 변수를 생성하였습니다.
전처리 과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토지 단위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전처리 과정에서 나오는 토지 단위는 필지 번호, 법정동, 행정동 총 세 개이며 이 중 필지 번호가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주어진 데이터에는 두 번째 column에 필지 번호와 세 번째 column에 법정동 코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추가로 수집한 데이터는 대부분 행정동을 기준으로 하고 있어 주어진 데이터에 행정동을 매칭시키는 과정이 요구되었습니다. 하지만 법정동과 행정동의 경계가 맞지 않는 부분이 많아 매칭시키기 어려워 필지 번호와 행정동명을 매칭시키고 이것을 활용하여 로우 데이터에 행정동명을 다음과 같이 추가하였습니다. 앞서 수집한 변수들을 로우 데이터의 시점, 행정동명, 필지 번호를 기준으로 매칭하였습니다. 하지만 행정동명을 기준으로 매칭하는 과정에서 로우 데이터에 행정동명을 추가할 수 없는 필지 번호가 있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필지 번호를 자세히 살펴본 결과 앞 열 자리가 법정동 코드를 의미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같은 법정동 코드를 갖는 필지들의 평균값으로 결측값을 대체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델링에 앞서 train set과 validation set을 구분하고 데이터들을 스케일링하였습니다. 주어진 데이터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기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델의 과적합을 피하기 위해 일월부터 시월을 train set으로 할당하여 모델을 학습시키고 십일월부터 십이월을 validation set으로 할당하여 모델을 튜닝하였습니다. 지금부터는 모델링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가장 처음 고려했던 점은 데이터가 업종별로 구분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점에 유의하여 모델링은 왼쪽의 그림과 같이 총 세 개의 경우로 나누어 진행하였으며 각각의 경우별로 가장 좋은 성능을 보이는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때 대부분 트리 기반의 앙상블 모델이 좋은 성능을 보였으며 이후 분석에서는 트리 모델을 중심으로 모델링을 진행하였습니다. 왼쪽 표는 세 가지 경우에 따라 나온 validation 엠에스이의 결과입니다. 이를 통해 가장 낮은 엠에스이를 보인 업종별 모델링을 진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앞서 선택된 모델의 변수, 모델의 변수 선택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분석에서는 연속형 변수들 간의 상관계수를 확인한 후 높은 상관계수를 가지는 변수들을 feature importance와 함께 고려하여 변수 선택을 진행하였습니다. 기존에는 분류 모델만 적용해 보았으나 매출 등급 Y가 순서형임을 고려하여 회귀 모델 또한 적합시켜 성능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회귀 모델의 경우 오른쪽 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측값이 실수로 나오기 때문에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정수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앞서 선택된 업종별 분류, 회귀 모델에 대해 cross validation을 진행하여 파라미터 튜닝을 하였습니다. 한편 앙상블 모델은 최적의 성능을 보이는 분류와 회귀 모델의 Y 값들의 평균을 예측값으로 하여 회귀 모델에서와 동일하게 반올림을 통해 정수 예측값으로 바꾸었습니다. 이후 업종별로 분류, 회귀, 앙상블 모델의 성능을 비교하여 가장 낮은 validation 엠에스이 값을 갖는 것을 최종 모델로 선택하였습니다. 업종별로 선택된 최종 모델은 다음과 같습니다. 대부분의 업종에서 extra tree 모델을 사용하였는데 이 모델은 랜덤 포레스트와 유사하지만 더 빠르게 학습하고 과적합 방지에 더 적합하여 더 좋은 성능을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각 모델의 튜닝을 마친 후 최종적으로 영 점 오육육오의 validation 엠에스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리 모델의 feature importance를 기준으로 매출 등급의 높은 중요도를 갖는 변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열다섯 개의 업종 전체에서 유의미하게 나타난 변수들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젠트리피케이션은 대형 상권의 유입으로 인해 해당 지역의 부동산 가치가 상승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위험지수는 젠트리피케이션의 발생 가능성을 수치화한 것입니다. 젠트리피케이션이 발생하면 단기적으로는 지역의 활성화가 이루어져 매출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임대료 상승 등으로 인해 장기적으로는 소상공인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분석 기간은 일 년으로 비교적 짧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왼쪽의 두 그래프를 보시면 다른 구에 비해 젠트리피케이션 위험지수가 낮은 중랑구, 금천구, 도봉구의 매출 등급이 오 등급에 가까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 전체에 대해 살펴보았을 때에도 매출 등급이 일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갈수록 위험지수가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하철 개수와 공실률 대비 매매가 또한 열다섯 개의 업종 전체에서 공통적으로 중요하게 작용한 변수들입니다. 좋은 접근성이 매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저희의 예상대로 왼쪽 그래프를 통해 매출 등급이 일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갈수록 지하철역의 평균 개수가 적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오른쪽 그래프를 통해 매출 등급이 일 등급에 가까울수록 공실률 대비 매매가도 대체적으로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실률과 매매가는 복합적인 요소가 많아 항상 같은 방향으로 변화하지 않기 때문에 이를 해석하는 것은 어려웠습니다.
다음으로는 특정 업종에서 높은 중요도를 보인 변수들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한식, 아이스크림 빙수, 중식 업종의 모델에서 직장 인구 수가 높은 중요도를 보였습니다. 아래에 있는 세 개의 그래프를 통해 매출 등급이 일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갈수록 직장 인구 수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기타 외국식과 커피 외 음료의 경우에는 주거 인구가 높은 중요도를 보였습니다. 해당 업종들에 대해서는 매출 등급이 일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갈수록 주거 인구 수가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과 활용 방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의 분석 목적은 소상공인과 지역 경제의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지원하는 데에 있습니다. 따라서 분석 결과가 정부와 소상공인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고 지역 경제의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서울시 자치구는 매출 등급이 낮은 지역구에 대해 적절한 정책을 시행하는 데에 본 분석의 결과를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프에서 다른 구에 비해 좋지 않은 매출 등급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중랑구, 강북구, 도봉구에 대해 적절한 지원 정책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저희 팀이 생-, 구체적으로 생각해본 지원 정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저금리 대출과 자금 지원입니다. 좋지 않은 매출 등급이 예상되는 지역구에 대해 저금리 대출 또는 자금 지원 등의 정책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소상공인의 경제활동을 지원할 수 있고 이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촉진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청년 소상공인 지원입니다. 매출 등급이 오 등급에 가깝고 젠트리피케이션 위험지수가 낮은 중랑구, 금천구, 도봉구와 같은 지역구는 아직 활성화되지 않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지역구에서 청년 소상공인들을 지원하는 정책을 운영하면 일자리 창출과 더불어 청년 고객층의 유입을 유도함으로써 지역에 젊음을 불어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소상공인들에게는 다양한 정보가 담긴 대시보드를 제공함으로써 적절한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습니다. 지역별 매출 등급을 시각화한 대시보드를 통해 소상공인들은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적절한 점포 위치를 선택하는 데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같은 번화가 지역이더라도 세부적인 구역에 따라 매출 등급의 양상은 다르게 나타납니다. 왼쪽의 그림은 한식의 업종, 한식 업종의 매출 등급을 지도에 시각화한 것입니다. 해당 지역은 신논현역, 논현역 근방으로 대중교통 접근성이 모두 좋은 지역이지만 그림과 같이 세부 구역별로 다른 매출 등급 양상을 보입니다.
대시보드를 이용하여 의사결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하나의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비코니는 양식집을 새롭게 운영하고자 합니다. 비코니는 성신여대 근처인 A와 혜화역 근처인 B 두 개의 번화가 중에서 어디에서 식당을 운영해야 할지 몇 달째 고민 중입니다. 이런 비코니에게 대시보드를 쥐어준다면 비코니는 비교적 빠르고 합리적으로 A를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서울시 자치구와 소상공인이 예, 예측 모형을 활용하여 유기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을 것이며, 이러한 시너지 효과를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